자, 여기 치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선이 있고, 어, 이 선 두 점을, 어, 치수를 누르고 한 점, 두 점 하고선 마우스 P를, 가운데 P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, 어, 이렇게 아래에 수평한, 어, 이러한 치수가 나타납니다. 다시 한번 치수 눌러주고 이번에는 하나, 둘 눌러주고 그 다음에 마우스 가운데 P를 여기다 대면은 이쪽에 치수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걸 선택하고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마우스를 하면 이쪽으로 나오죠. 근데 지금 여기는 그 두 개의 선분에 대해서 이게 세 개가 같은 치수이기 때문에, 어, 이것이 지금 이런 그 메시지가 나온 겁니다. 그럴 때는, 어, 이것이 중복되는 치수지만은 요거를 참조 치수로 바꿔주면은 이와 같이 참조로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이쪽을 뭐 팔로 바꾸면은 다시 이쪽도 같이, 어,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각도 치수에 대해서, 어, 설명드리겠습니다. 두 개의 선이 있다. 그 다음에 여기 각도 치수 하나 둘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 가운데 P를 여기다 선택하면 여기 치수가 나옵니다. 컨트롤 Z 누르고 이번에는 치수 누르고 여기 두 개 눌러주고 이번에는 여기다 마우스 P를 대보겠습니다. 아, 그랬더니 이와 같이 각도 표시가 나옵니다. 컨트롤 Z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똑같이 치수 여기 눌러주고 이쪽을 마우스 P를 눌렀을 때는 아, 이렇게 치수 표시가 나옵니다. 다시 컨트롤 Z, 이번에는 두 개 눌러주고 이쪽에서 마우스 P를 누르겠습니다. 아, 그랬더니 이 바깥쪽에 이렇게, 어, 어, 각도 표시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 위치에 각도를 표시할 수가 있을 겁니다. 다음에는 원에 대해서 하겠습니다. 원, 지름 표시라든가 반지름 표시에 대해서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되면은 이 지름 표시가 바로 나오죠. 근데 여기 치수 눌러주고 이렇게 하고 마우스 P를 눌러주면 아, 이렇게 하면은 반지름 표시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치수 눌러주고 아, 하나, 둘 이렇게 눌러주면은 다시 하나, 둘 누르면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아, 이와 같이 지름 표시가 나옵니다. 다시 하나 눌러주고 요번에 다시 치수 눌러주고 하나, 둘. 아, 이게 있기 때문에 표시가 안 나오지만 이렇게 둘 눌러주고 마우스 필 가운데 눌러주고 아, 이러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도 뭐 참조로 표시하면 되겠죠. 그래서 두 번 눌러주고 마우스 피를 여기다 눌러주면 이와 같이 표시가 됩니다. 아, 이와 같이 해서, 어, 치수를 표시하면 되겠습니다.